기본적으로 Teams의 사진은 이렇게 글자 조합으로 보여지게 됩니다. 교육 및 컨설팅은 교, 오씨엘 임원그룹은 오씨. 근데 요거와 같이 우리 어떤 특정 이미지를 우리 팀의 사진으로 설정을 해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방법은 팀에서 점점점 누르시고요. 팀 관리 이동합니다. 자, 그러면 설정 탭에 팀 사진이라고 하는 메뉴가 보여지게 되죠. 자, 팀 사진으로 가게 되면 자료 및 매뉴얼 모음이라 자 밑으로 되어 있는데 사진 변경을 클릭을 합니다. 그리고 사진 업로드를 하시고요. 저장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그 업로드하신 사진으로 변경이 되겠습니다. 자, 닫기 누르면 이렇게 팀의 사진이 변경이 된 걸 보실 수 있고요. 언제든지 연필 모양을 누르거나 팀 사진 변경을 통해서 언제든 사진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팀 사람들의 사진을 넣거나 뭔가 캐치프레이즈를 넣거나 좀 특정할 수 있는 사진을 넣어 놓는다면 좋겠죠?